스틱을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 배낭이 서요. 어, 이 스틱하고 배낭하고. 근데 배낭이 자꾸 넘어지는 것도 걷는 동안 신경 쓰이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스틱을 매달았습니다. 이제부터 이 번 국도를 타야 돼요. 자, 파란불입니다. 건너가겠습니다. 의외로 이렇게 국도 보면은 갓길이 이렇게 넓은 데가 꽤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이 길로 많이 다니는데, 음, 물론 아주 좁은 길도 있고, 이 정도 길이면 상당히 양호하게 넓은 길입니다. 어, 성전 면사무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데가 쉬기 딱 좋은 장소. 이 파워에이드 한 병이면은 겨울철 같은 경우는 한 삼 일까지 먹지 않을까 싶네요.
와, 직선거리 무지하게 깁니다. 여기도 한없이 걷네요. 자, 강진, 강진 도착 전 마지막으로 쉬었다 가겠습니다. 어, 거반 다 왔어요. 한 삼 킬로미터? 그리고 강진에 들어왔습니다.